이십구에도 있고, 잠깐만.
호랴랴랴랴랴랴 호랴랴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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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랴랴 호랴랴랴랴 호랴랴랴랴
바인, 바인 세 개.
엄 자동이 아니네.
바인 줘, 바인.
호랴랴랴랴 호랴랴랴랴 호랴랴랴 호랴랴랴 호랴랴랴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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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랴랴랴
와! <laughs>
오랴랴랴랴 오랴랴랴.
호랴랴랴.
바인하고 젊은 사람. 요요.
데, 데미지 약할 텐데.
자, 그럼 소환할게요.
옙. 가자.
어, 네.
와, 무서워.
Hi. 야, 애가 녹는데?
아야!
여러분, 애가 살살,
뭐야, 이거. 뭐야. 살살 녹는데?
애가 살살 녹아?
살살 녹죠. 끝.
아이, 야.
맞.
어? 데모나이, 데모나이트를 주네?
어, 얘가, 그러니까,
야, 처음으로 데모나이트.
뭐야.
내가 말했잖아. 후반부 가면은 몹을 잡는 것으로 파밍을 하는 거라고.
여기, 여기잖아.
와, 왔다, 왔다.
여기 밑에 뚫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건 재단.
아, 어쨌든. 아, 여기서부터 뚫려고 했지, 나는.
아. 나와요!
오, 야, 야, 야!
도망쳐!
어, 뭐야? 아, 재단 때문에 안 부서지나?
아이, 그거, 어, 그럴 수도 있다.
어, 야, 야, 야! 아, 폭탄 좀, 폭탄 좀 말하고 써라.
안 되네, 안 되네. 여기로 가야 되네. 어, 이거 어차피, 어, 데미지 안 받지 않나?
어, 데미지 안 받아.
아, 진짜?
아, 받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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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네.
맞잖아.
받아, 받아.
아,
받네. 수류탄은 지형 파괴 안 돼. 아, 이거 그거. 아, grenade구나.
야, 뭐 해갖고 있는 거야?
아, 나 grenade 들고 있었어. 이건 될 거야. 이거는 데미지 안 받을 거예요. 아, 받네? 겁나 많이 받네? 와. <laughs>
아, 혹시 재단에 몸 닿으면은 아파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가시에다 하면은 아플 거예요.
안녕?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안녕, 친구들.
곳에 가시가 자라나요.
아, 야, 잠깐만. 재단을 망치로 때리니까 데미지를 받는데?
아, 네, 그것도 있어요. 망치로 때려도 데미지 받아요.
아, 야, 더럽게 아프네. 내가, 내가 부순다. 자, 갑니다. 오케이.
껐다.
안녕. 빨리 올라와요. 오! 오, 우린 너무 셌다. 생각보다 너무 셌다, 우리는. 아유, 네.
야, 뭔가 노, 녹았는데, 애들이?
우리가 너무 세요, 형님.
야, 우리 Wall of Flesh까지도 그냥.
어, 밀겠는데?
응.
아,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골렘은?
패턴이 되게 작아서.
어, 잡았다.
우와.
야, 구슬 더 없니?
구슬 여기 더 있어.
구슬 더 많아, 구슬 많아.
야, 구슬 연속으로 또 깨부수자.
빨리 와, 빨리. 십 초 안에 안 와? 십, 구, 팔, 칠, 육, 오.
십 초 안에 가면 죽는다.
확실히
왔다, 이 새끼야!
맞다.
쉬운 편이긴 하네요. 어, 크툴루의 내보다 이렇게 뭐 만들었
오! 야! 얘들아! 그러면은 우리 저걸 해야지.
뭐?
우리 달리면서 세 명이서.
미칠 듯
그만하라고.
왜 이래, 얘, 오늘.
사랑이.
저거.
아저씨, 아저씨.
변해봐요.
크스.
말 걸게요.
네.
음흠.
우리 엄마야.
근데 왜 여왕벌하고 똑같은 소리 나지?
아, 모든 보스몬스터 이 소리 나.
아, 그래?
여기 풀 눈도 이 소리 나잖아.
저 핑핑핑 도는 거 맞으면 겁나 아파요.
별천지야, 아주 그냥 여기저기 다. 와.
녹아내리신다.
내, 내려갑시다.
여기 내려가면 근데 뭐 있다고 하는 거야?
내려가면은 던전이에요.
아, 이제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일할 차례야. 나한테 뼈다귀 이백오십 개가 필요해.
네, 뼈다귀 모으면 돼요.
그러니까 일해라. 내가 너희들에게 정글 갑옷과 꿀벌 갑옷을 만들어주면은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스...
나왔는데 템을 못 먹어.
아, 뭐야?
아니네. 뭐야, 왜 죽었지? 오, 나 십 골드 있었네?
헐.
별.
마법사.
별건 없.
어, 나 죽어. 죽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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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이템 얻었다.
뭐, 워터볼트?
아니, 아니, 그, 오줌, 아니, 이게, 그, 그, 독상 일로 와봐요.
네 눈앞에 있어.
아, 그래요? <laughs> 눈앞에 있어.
<laughs>
약간 오줌줄기처럼 나오는 건데, 디피에스가 빨라요.
어. 야, 이렇게 써도 만화가 안 난다, 야.
<laughs>
독사야, 내가 아무 데서나 지리지 말랬지.
아무 데서나 지른다니. 산이한테만 지른 거는.
아, 그러면 오케이.
그런 거죠. 형님 뭐
나 복귀했어.
어, 임피야.
죽을 것 같아.
임피야.
했다고?
나, 뭐, 마법사 떨어지지 않았니?
어, 아, 야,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주워.
아, 안 돼! 너무, 이건, 이건 너무 허무하잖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강제로 집에 오게 되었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매직 미사일.
아, 매직 미사일 이렇게 바뀌었어?
어, 아, 원래 이랬는데, 매직 미사일은?
아니, 이펙트가 너무 좋아졌잖아.
<laughs>
저거, 그, 하면서.
이걸로 이제 극딜할 수 있어요.
이거 뭐야?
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피브이피가 아니잖아요.
어?
해줘.
네크로 헬멧.
와, 네크로 헬멧이다.
고대 네크로 헬멧.
이거를 찾았어. 아.
자, 이게, 나 이미 네크로셋 만들었어.
아, 고블린하고 메카닉하고 안 오네. 너 네크로스 다 만든 거야?
어, 이게 네크로셋이야. 야, 이럴까 배트맨 같지 않냐?
어.
어.
이제, 이제 토트만 맞추면 되나?
됐다.
어.
저는 그냥 그림자 입었어요. 아니, 진짜 이번 일주일에 우리가 뭐 한 건지 싶어.
나는 오늘 보스만 잡았는데. <laughs>
그니까,
심지어 나는 이 세트 맞추는 것도 하루씩 걸릴 줄 알았는데 하루 만에 세 명이 세트를 맞춰버렸어.
그니까 이제 나 몰등 맞추고 플래시 잡고.
월 오브 플래시 잡으면 하드 모드 들어가면 되겠네요.